I'll sing it louder, 'cause I'm empowered. I'll sing it louder now.
그런 거, 그런 거. 오.
목포에서 십이월 달에 와갖고.
아. <laughs> 개미집 홍어. 어휴, 개 짖는 소리 들리고. <laughs> 그냥 가정집처럼 생긴 곳이에요. 자, 들어오면은, 어. 야. 지금 대짜 먹으려고 했더니 혼자 먹으면은 중짜도 충분하다고 <laughs> 중짜를 추천해 주시네요. 그럼 중짜에다가 막걸리 한잔 하겠습니다. 야, 홍어. 야, 무침하고, 하, 익은 김치, 도라지. 음. 자, 사랑하는 사장님들, 아, 안으로 들어와서 음식을 주문했습니다. 자, 지금 요 보이는 양이, 야, 이거 대짜 시켰으면 진짜 많을 뻔했는데 지금 이게 삼만 원. 예. <laughs> 여기 이제 그 사장님께서, 어, 원래 전라도 분이세요. 전라도 분이신데 이제 부산으로 이제 오셔갖고 홍어집을 하시는데 여, 여기서 장사하신 지 칠 년 정도 되셨고, 기존에, 어, 다른 데서 이제 장사하시던까지 합치면, 아, 총 삼십오 년. 예. <laughs> 야, 아주 내공이 아주 상당하실 것 같은데, 어우, 또 이건 또 처음 보는데, 막걸리. 태종대 쑥 막걸리. <laughs> 자, 한번 이거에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돈 십이만 원만 줘도 되는데 무슨
막걸리.
그거는 그거고. 아따 그래갖고
어우.
그래갖고 받아갖고
자, 삼합으로. 야, 돼지고기. 어, 아직 따뜻해요.
그러고 갔다가 저 여자 아프다 그래갖고
홍어. 자, 홍어가,
그 얼굴 꼬라지 안 봐봐라. 어진데
자, 우리 두 개. 그리고,
어린 또 수더라 놨다.
어우, 김치 이거 정갈한 게 싹 찢어나가지고. <laughs> 자,
신랑이 보고 망고 팬티는 돈이 있으면 돈 있어 종은 다 있고.
아, 사실 요렇게 삼만 원이면
남의 알아가 된
이거는 완전 뭐 수입산이긴 하지만 홍어 자체도 그렇고, 근데 김치도 국내산이고, 어, 혜자 느낌이 싹 납니다. <laughs> 자, 응? 쏴서.
그래도 너한테 그래 설정은 한다. 자는 그것도 없다. 저거는 돈 쓰고도 배우 못 그래, 야는 그
어우, 어우, 막걸리 좋다 이거. 어우, 약간 은은한 단맛이 좀 뒤에 오네. 음.
그래갖고 저걸 판다가 아까워서 딴 사람이 애는 못 가지고 안에 들어간 건 누가 사는 지는 지 생각대로 돈 받으려고 하다가 나단 사람이 길이
음.
그 처음에 있어서
어.
할머니 혼자 못 이라면서 돈까지 바라시고
<laughs> 음. 어, 제법 좀 차진 식감이 있어요. 음. 아우. 음. <laughs> 어우, 씹을수록 위로 쫙 올라와. 오우. 야, 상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씹을수록 쫙 잘 올라오는 게, 아우, 기가 막힙니다.
그 고모가 안 받노. 그 고모가 주려고 하는 거야.
야, 요번엔, 아, 요건 갓김치 같은데, 갓김치에 삼합.
남자가 정말
어.
언니 물 아까 준다 이거.
아. 야, 무침.
이만 원 줄게. 고모가 이만 원 주는데. 이만 원 주던데.
어우, 매콤하다. 음, 이거랑 먹어도 맛있겠다.
아, 이제 사만에 그 반에 끝났다 좀 말하는 사람은. 아, 이거 언니가 아까 십만 원 줬다 했어.
어? 아, 이건 도라지.
내주라 가는 건 아니잖아.
어.
언니 가더라고 천만 원이랑 뭐하러 줘. 고모가 줬으니까.
음.
자기가 뭐 만 원, 만 원. 그래가 만 원, 만 원 사람 내고 나 그렇게
오돌뼈 먼저 씹어주고, 홍어랑 돼지고기랑 아, 잘 익은 김치, 갓김치.
그래야 얘가 많이
음.
그래가 얼마나
그리고 삭힌 홍어가 조금 두려우신 분들이거나 또 도전해 보실 분들, 연한 거 드셔보시고 이렇게 좀 약간 강숙성 홍어를 한번 좀 드셔보고 싶으시다 하신 분들, 노하우 제가 이제 영상에 몇 번 좀 말씀드리긴 했는데, 요거를 요 막걸리를 입에 살짝 넣어가지고 머금은 상태에서 이걸 같이 씹으면 괜찮습니다. 이게 싹 중화가 되면서 잘 어우러져요. 음.
또 공부 안 먹다가 무난해. 내한테 많은 것도 그러면 학교는 막
음.
말이 안 나오네.
어우. 어우. 상. <laughs> 상숙성. 간만에 코 후 씹을수록 코로 싹 올라와가지고 딱 밑으로 내려오네. 아우.
잘라서 먹으려.
어.
먹는 건 잘 먹지.
야, 아우, 지금 입안 얼얼합니다. 어.
사진기 두 개나 놔두고.
음. 아.
이게 뭐 무엇을 좀 오라리고 먹으라 할 낀데 혼자만 먹고 있어.
음. <laughs>
홍어가 맛이 있어?
맛있어요. 음. 야. 어, 배터리 불이 들어왔네.
예.
음. 음. 음.
가성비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한데 맛, 이 맛도 좋아요. 보니까 아, 여기는 부산에서 혹시 홍어 한 점 그 드셔보시거나 생각 있으신 분들은 진짜 강력 추천. 아. 야. 대신 숙성도가 좀 높습니다. 그래서 홍어를 좀 드실 줄 아시는 분들이 오시기 좀 추천합니다. 처음 오신 분들은 이거 삭힌 걸 아마 딱 드셔보시면, 자, 영상, 홍어 영상 댓글에 그런 걸 많이 봤거든요. 좀 드셔보시고 버렸다. <laughs> 아예 드실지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첫 홍어 드셔보시고 몇 점 손 못 대시고 나가실 것 같아요. 야, 여기는 혹시 방문해 보실 분들은 어, 홍어 약간 좀 고수들 좀 먹어봤다 하시는 분들이 한번 좀 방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. 아니 뭐 명태찜이나 뭐 대구탕 이런 것도 있는데,
홍어 못 먹은 사람들.
예, 홍어 못 드시는 분들은 또 이런 것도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어머님 여기 저 사장님 음식 솜씨가 어, 상당히 또 괜찮아요. 김치도 맛있고, 음. 아, 느낌 있어요. 자, 자, 쏴서. 음. 자, 여러분들 오늘 또 한번 맛있는 홍어 잘 먹어봤습니다. 부산 영도 쪽 혹시나 오셔가지고 내가 홍어 좀 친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개미집 방문해 보시는 거 자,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네. 자, 사랑하는 사장님들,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. 자, 바이바이.